대부분의 운전자는 자동차 보험을 가입을 하고 있는데요.
김도형의 보험보상 티비.
교통사고가 발생을 했을 때 가해자가 자동차 보험 접수를 거부하거나 또는 자동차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지 않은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교통사고에서 직접 청구권이라는 것은 자동차를 운행하는 사람이 가입한 보험에 내가 직접 청구를 하는 그것을 직접 청구권이라고 합니다. 가해자가 보험에 접수를 하지 않게 되면 이 직접 청구권이라는 것을 행사를 하기가 어려운데요. 가해자가 만약 보험을 가입하지 않았거나 또는 책임보험만 가입이 된 경우라면 자동차 보험에 무보험차 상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무보험차 상해는 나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나의 부모와 자녀, 그리고 내 배우자의 부모와 자녀 중에 자동차 종합보험에 가입을 하신 분이 있다면 무보험차 상해로 접수를 해서 치료와 보상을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무보험차 상해는 내가 가입한 보험 또는 내가 피보험자로 된 보험회사에 보상을 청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상대방이 나를 다치게 한 대인배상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대인배상에서는 합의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무보험차 상해는 내가 가입한 보험에 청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대방으로부터 받은 합의금이 있다면 이것을 보험회사에 알려야 되고요. 보험금 지급 규정에 따라서 보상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보험약관에 따라 보상을 받는 것이고, 만약 중상인 경우에는 후유장해 평가나 향후 치료비 추정 등을 받아서 자동차 상해냐 또는 자기 신체 사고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보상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는 경우라면 꼭 무보험차 상해를 기억을 하신다면 치료와 보상을 잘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보험보상 해결사.